안녕하세요, 재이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핫픽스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너지 변경 내용입니다. 신성 시너지입니다. 효과가 발동되면 감소하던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너프가 됐습니다. 조율자 시너지입니다. 공격속도 감소 효과 지속시간이 이 점 오, 사, 칠 초에서 이, 삼 점 오, 육 초로 너프가 됐습니다. 다음은 챔피언 변경 내용입니다. 삼 코스트 챔피언 아칼리의 스킬 피해량이 삼성일 때 사백에서 삼백오십으로 너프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템 변경 내용입니다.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의 보호막 획득량이 사성일 때를 제외하고 모두 너프가 됐습니다. 스태틱입니다. 스태틱의 효과가 변경됩니다. 기존에는 군중제어 효과가 적용되어 있거나 보호막 효과를 받고 있는 적에게 추가 피해를 입혔지만 변경 후에 보호막 효과를 받고 있는 적에게만 추가 피해를 입히게 됐습니다. 핫픽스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